경기가 예상됩니다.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 경기가 상당히 더운데요. 양팀 선수들 이런 더운 날씨일수록 더욱 집중해서 게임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아웃. 주사인 볼트 김주찬 선수의 타석입니다. 초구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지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아웃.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아웃입니다. 삼진 아웃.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초구 삼 루 스캐치 아웃. 득점 없이 양팀 공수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제일 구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때렸습니다. 타구가 높게 떠갑니다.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파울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아, 몸에 맞습니다. 타자 좀 아프겠는데요.
타자 몸쪽으로 완전히 붙이는 공을 던지다 보니까 결국 시투가 나오네요.
때렸습니다. 타구가 높게 떠갑니다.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웃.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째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입니다. 수비수 빠르게 송구합니다. 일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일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좌중간으로 높게 떠갑니다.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원아웃. 주자 일 루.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정중앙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일 루자 스탑, 타자 스윙 이 루로 이 루 견제 삼 루로 삼 루에 삼 루 아웃됩니다.
주자가 무리했어요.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이 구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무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이제는 확실히 자리매김을 한 홈런통이죠. 무서운 선수로 크고 있습니다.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이 주자 뜁니다. 타자 기습번트 투수 캐치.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른쪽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아웃입니다. 이 루 투아웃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결정적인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무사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합니다.
노아웃. 주자 이 루. 이 선수 오늘 호 견제를 하는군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이 루 쪽 강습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정말 어려운 타구임에도 불구하고 멋진 호수비를 보여주네요. 대단한 선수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키를 넘어가는 타구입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구는 킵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다음 투수는 심동섭 선수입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죠.
원 스트라이크. 주자 뛰 투수 쪽으로 흐르는 번트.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백홈 됩니다. 아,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중요한 찬스에서 더블 플레이가 나오네요. 안타깝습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마일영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내야 플라이입니다. 수비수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일 루! 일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유격수 잡아서 이 루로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일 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첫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갑니다. 이 루 스텝. 점수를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쪽으로 흐르는 번트. 일 주자 아웃. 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웃됩니다. 아웃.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양팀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일 루 스탠스. 삼 루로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왼쪽에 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앞에 떨어지는 안타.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일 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갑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초구 좋은 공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스트라이크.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투수 삼, 삼진입니다. 삼진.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경기.